차라리 교통사고 팍 당했거나 아니 이천이십 년처럼 그냥 코로나 탁 걸렸어요. 그러면 그냥 응급실에 실려 가가지고 거기서 내 처방을 받고 재활훈련하면 번쩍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서서히 그러다가 내가 삼켜져 죽는다. 환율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계속 이렇게 추락하는 것처럼 환율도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이게 더 위험한 신호라는 거예요. 특별한 경제 강의 머니특강. 안녕하세요. 주식초등학교 여러분. 오늘의 강의를 맡은 이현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원달러 환율 천오백 원이 넘으면 대한민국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니까 일단 그게 어, 뚫을지 안 뚫을지 그냥 우리 시장 원리로 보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요인 때문에 계속 올라갈 거예요. 다만 이걸 외환 당국이 우리나라 정부와 한국은행이 어떻게든 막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막으려고 하는 수단이 뭐냐 하면 증권사 불러가지고 아침에 일찍 뭐 밤새 거래했던 그 달러를 계속 이제 거기서 팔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국내 외환시장에 와서 빨리 그 달러를 사지 마라 뭐 이런 어, 것도 있었고, 그거 말고 수출 기업에게 너희들 그 달러를 계속 갖고 있지 말고 한국으로 갖고 들어와라, 원화로 바꿔라 뭐 이런 어, 그런 요구도 사실 하고 있었고, 직접적인 요구는 못하니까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주겠다 뭐 이런 것도 좀 있었고, 또 국민연금 더러 아, 그동안 아, 너무 투자를 빠른 속도로 해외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국내로 좀 많이 투자를 돌려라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환헤지도 해라 뭐 아니면 또 우리 한국은행과 그리고 이 국민연금 간에 어, 통화 스와프를 해서 투자를 할 때에 그냥 달러를 시장에서 사지 말고 그냥 한국은행에서 빌리는 방식으로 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있어요. 그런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고, 또 그것도 부족하니까 외환 당국이 갖고 있는 외환 보유고 중에서 일부를 또 팔아서 시장에 내놓기도 하고, 이런 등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으려고 할 텐데, 그것이 제가 볼 땐 근본 처방이 아니라서 단기적으로 그런 처방이 나올 때마다 좀 떨어질 수는 있는데 어, 장기적으로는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항상 그걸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긴 해요. 그러면 이게 그렇다고 해서 일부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당장 뭐 외환위기가 올 거냐, 아이엠에프 위기가 올 거냐, 그거는 저는 어, 현재로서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다만 그럴 가능성이 뭐 전혀 없다, 그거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어, 그걸 확언을 할 수는 없지만 항상 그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항상 대처를 해야 된다. 지금 어, 질문 주신 것처럼 그러면 어떠한 영향을 미치게 되느냐, 이렇게 환율이 막 빠르게 올라갈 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냐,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기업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개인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냐, 뭐 이런 것을 나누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국가적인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환율이 빨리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일단 지디피를 비교할 때 뭘로 하나요? 달러 표시 지디피로 비교를 해요. 그래서 최근에 아이엠에프가 연례 회원국들하고 이렇게 계속 그 현재 경제 상황을 이렇게 어, 모니터링해서 그걸 발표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올해 실질 지디피 성장률이 영 점 구 퍼센트인데 그거는 이제 실제 지디피 성장률이 그렇고요. 달러로 표시하게 되면 거꾸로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 역성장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내려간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지디피 규모가 달러로 비교할 때는 전 세계에서 볼 때 상대적으로 자꾸 위축된다. 그래서 현재 지금 우리나라의 지디피 규모가 전 세계에서 한 십사 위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때는 이게 십일 위였어요. 그래서 곧 십 위권 안으로 들어간다 했는데 계속 계속 밀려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밀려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을 해요. 경제 성장률 자체도 추락하는 데다가 우리나라의 환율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원화 가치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면 달러로 표시하는 그 지디피는 그게 증가하기보단 정체 상태에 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래서 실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우리나라의 지디피가 달러로 표시하면 그렇게 증가하는 게 예전같이 이렇게 빠르게 증가하지 않아요. 거의 그 자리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는 아예 올해는 도리어 마이너스까지도 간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 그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어, 계속 환율이 빨리 올라가면 일단 당장에, 어, 우리나라의 무역 흑자, 경상수지 흑자는 증가할 수는 있어요. 그건 굉장히 좋은 일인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수출 기업들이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원자재를 해외에서 사가지고 와서 해요. 그 단기적으로 당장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그 수출 원자재 가격이 우리나라 원화 표시는 계속 더 상승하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생산비가 더 비싸지게 되고 그래서, 어, 수출하는데도 아무래도 그렇게, 어, 단기만큼 그렇게 더 플러스 요인으로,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지 못할 것 같다 하는 것이 있고, 또 뿐만 아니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수입할 때 계속 원자재 가격 그리고 중간재 가격이 국내 원화로 표시할 때 계속 상승한다고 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최종재도 수입을 하잖아요. 그것들이 전부 다 모여져 가지고 바로 우리나라의 물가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물가 수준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 최근에 그래서 통계청이 발표한 우리나라의 씨피아이 그 추이를 보면, 어, 시월 달, 어, 발표 자료를 보면 시월에 지난해 시월에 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성-, 더 상승한 걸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난달, 지지난달 그 전보다 최근에 좀 떨어진 듯하다 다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바로 환율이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 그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그렇게 높은 것이 아니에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삼 퍼센트도 넘는데, 그렇지만 이것은 사실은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보다 인플레이율은 훨씬 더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우리나라는 억지로, 어, 생필품이라든가 아니면, 어, 공공서비스 요금 이런 것은 오르지 못하도록 계속 누르고 있잖아요. 우리 한전 예를 들어서 계속 적자를 보고 있어도 전기값 못 올리잖아요. 만약에 그냥 시장 원리로 생산비를 따져보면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도록 눌러서 그렇다는 말씀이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집값도 사실은 지금 억지로 찍어 눌러서 그렇잖아요. 근데 그동안 돈도 많이 풀려고 그래가지고 계속 더 올라가고 있는 상태인데 그냥 억지로 지금 눌렀지만 그게 실질적으로 그냥 내버려만 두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거고, 그게 실제 씨피아이에 반영되면 엄청나게 물가 수준이 높아질 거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씨피아이 그 구성 품목 중에 한 사십사 퍼센트가 바로 집값이에요. 우리는 아예 집값이 들어가 있지도 않아서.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단순하게 아, 우리나라 인플레이율이 별거 아니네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씨피아이는 정부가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이고, 그래도 그것이 계속 올라간다 하는 말씀을 일단 차제해 드리고, 그거 말고 이제 기업 차원에서도 보면 일단 뭐 수출 기업은 당장은 좋을 수 있지만 아, 중장기적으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자재 가격 계속 수입을 해야 되는데 뭐 원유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소재 부품을 수입해야 되는데 그게 다 가격이 올라가니까 힘들 거고, 특히 수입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굉장히 힘들 거다. 수입해서 국내에 판매하게 되면 거기에서 환차손을 입을 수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가격이 상승하니까 당연히 판매가 잘 안 될 거고, 그게 이제 큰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어, 말씀이고요. 또 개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렇게, 어, 계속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 우선 당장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서 그래서 직접적인 내 실질 소득이 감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내 소득이 그래도 명목적으로는 좀 상승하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는 일단 물가가 상승해서 하락하고, 또 해외 나가서 내가 실제 그 돈을 써보려니까 또 환율이 또 올라서 또 하락하고, 그런, 어, 실질소득이 감소하는 요인이 있다 하는 게 한 가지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해외여행 했는데 해외여행 나갈래도 거기에 물가는 변화가 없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실제 지불해야 되는 비용은 훨씬 더 올라가니까 그런, 어, 문제도 있다는 거고, 또 유학을 보낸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하면 계속 환율이 계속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 년 전에 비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지금 환율이 올라갔는데 그만큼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런 문제가 다 있다. 다만 거기에서 이익 보는 사람도 당연히 있죠. 누구예요? 당연히 여기 뭐 투자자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동안 뭐 달러 자산을 많이 갖고 있었던 분들, 달러 투자를 하고 있던 분들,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런 때 이익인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상황일 때 우리가 막 위기 위기 한다, 뭐 환율이 계속 올라간다, 이런 때 모든 사람이 피해를 입는 것은 아니에요. 사전적으로 미리 대처를 잘한 사람들은 이게 기회인 거예요. 사실은 나의 자산이 더 불어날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개인의 입장에서 그렇다 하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전반적으로 환율이 이렇게 올라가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오 년 전에 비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지금 환율이 올라갔다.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떨어졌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당히 지금 최고의 자산으로 치는 것이 바로 부동산 집값인데, 집값이 오 년 전에 비해서 지금 삼십오 퍼센트 올랐다고 해요. 그렇지만 달러로 표시하면 제자리 걸음이고 대부분 사실 그만큼 올라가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최고로 치는 그 주택마저도 그게 달러 표시로 할 때는 가격이 하락한 거예요. 그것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원달러 환율 천사백 원대가 이젠 뉴노멀일까요?
천사백 원대가 뉴 노멀이 아니라 계속 올라가는 게 뉴 노멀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만 그걸 어떻게든 막으려고 할 거고요. 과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일월 초에 환율이 얼마인지 기억하세요? 일 달러당 팔백오십 원 정도 했어요.
팔백사십 원, 오십 원 정도, 이 정도였어요. 그러다 환율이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언제부터 올라갔느냐? 아, 이제 오월부터 시작해서 당시에 태국 바트화가 아, 추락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바로 외환 위기죠. 그러다가 그것이 이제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필리핀 이렇게 계속 전이가 되면서 동남아시아에 외환 위기가 온 거예요. 그렇게 외환 위기가 왔을 때 우리나라는 남의 일인 줄 알았어요. 강, 강 건너 불구경하는 듯 했고, 그래서 태국에서 막 그런 일이 벌어지고, 그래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을 때 우리나라도 구제금융을 좀 도와주겠다, 좀 하겠다까지 정부에서 발표한 적도 있어요. 근데 외국 투자자 입장에서 보니까 우리나라도 상황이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거기와 비슷하게 보니까 기본적으로 외환 보유고도 별로 없고 그동안 너무 과잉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보니까 실제로 이익도 잘 나오지도 않고 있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원화도 불안하게 생각하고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그냥 만기가 되니까 그 당시에 지금과 달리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증권시장은 개방이 많이 되어 있지 않아서 주로 돈을 어떻게 가져왔냐면 해외에서 주로 빌려오는 방식으로 했어요. 은행을 통해서. 그래서 뭐 장기가 있고 단기가 있는데 주로 단기로 빌려오면 더 싸니까 단기로 빌려와가지고 투자하는 방식으로 했는데 단기로 빌려오니까 일 년 만기 딱 되니까 그걸 더 이상 롤오버, 그러니까 더 이상 연장해주지 않고 그걸 찾아가겠다, 원금을. 그렇게 하니까 그걸 갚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갚아요? 그러니까 달러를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달러 값이 올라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걸 막기 위해서 한국은행이 갖고 있는 외환 보유액을 그걸 계속 시장에 방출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연초에 어느 정도 갖고 있었냐, 한 삼백억 달러 정도 갖고 있었을 거예요. 한 네 배 정도. 나중에 그걸 계속 그렇게 이제 외, 외환이 계속 빠져나가니까 그걸 다 이제 외환 당국 어떻게 막으려고 계속 그 갖고 있던 외환 보유액을 자꾸 시장에 방출하니까 나중에 이게 오십억 달러도 남지 않았다. 이러한 추정이 이제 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기 파산하겠구나. 그래서 더더욱 이제 어, 외환, 어, 그 투기꾼들이 매달리게 되고, 그래서 실제 우리나라의 통화 가치가 갑자기 이게 더 추락을 하게 된 거예요. 환율이 더 갑자기 더 치솟아 오른 거예요. 그게 언제냐? 십이월 초예요. 십일월 말까지는 거의 올라가지도 않았어요. 조금씩 올라갔어요. 지금 조금 올라가니까 괜찮지, 이게 아니라 어느 순간 되면 확 튀어 오를 수 있는 것이 그게 바로 환율이에요. 그래서 얼마까지 올라갔느냐? 그러니까 연초에 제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팔백오십 원인데 나중에 연말 되니까 천구백오십 원까지 올랐어요. 두 배 이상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월 말까지만 해도 그게 한 천 원대 정도 내외였는데 거의 거기에서부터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두 배가 된 거예요. 그게 급작스럽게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위기는 뭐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어, 헤밍웨이가 한 이야기라고 하는데 위기는 서서히 그러다 갑자기 이렇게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서서히 이렇게 하니까 뭐 괜찮지. 마치 아까 제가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계속해서 추락하고 있다. 보기에는 뭐 서서히 아, 뭐 괜찮네. 그러다 갑자기 폭 터질 수도 있다. 이건 마치 지금 냄비 속에 지금 개구리가 지금 들어가 앉아 있어요. 자, 서서히 물이 어, 달아오르고 있어요. 지금 따뜻하니까 아직 죽지 않았어요. 그러다 어느 임계치를 넘으면 그럼 어떻게 됩니까? 개구리가 그럼 삼겨져 죽는 거죠. 갑자기 죽는다 하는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차라리 그냥 길 가다가 갑자기 그냥 뇌졸중으로 팍 쓰러졌거나, 아니 교통사고 팍 당했거나, 아니 이천이십 년처럼 그냥 코로나 탁 걸렸어요. 그러면 그냥 응급실에 실려 가가지고 거기서 내 처방을 받고 재활훈련하면 번쩍 일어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서서히 그러다가 내가 삼겨져 죽는다. 환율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경제성장률이 계속 이렇게 추락하는 것처럼 환율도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 이게 더 위험한 신호라는 거예요. 환율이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팔 년 갑자기 올랐다가 팍 떨어졌죠. 경제성장률 반대로 팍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라 계속 경제성장률 추락, 환율은 계속 올라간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좀, 어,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